안녕하세요. 선불폰 전문가 삼분통신입니다. 오늘은 편의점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케이티 바로유심을 통해 선불 개통하는 방법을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케이티통신사의 특징을 살펴보자면 핫스팟이나 컬러링 같은 다양한 부가 서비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케이티 미납폰을 사용해야 되는 경우는 엘지 유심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프라인 지점 방문에 해당되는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앤텔레콤 회선을 이미 보유 중이거나 간편 인증서가 없다면 시간 예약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케이티 요금제 중에서 대표적으로 인기 많은 플랜은 무제한입니다. 그 중에서 삼만 구천육백 원 요금제와 사만 오천구백 원 플랜이 효율성이 높으므로 고민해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유심 구입처는 편의점 세 곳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가격은 팔천팔백 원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케이티 바로유심 선불 진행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주소창이나 검색창에 삼분통신 점 컴을 입력합니다. 접속하면 보이는 공식 메인 화면입니다. 개통하기를 누르고 이어서 케이티를 클릭해주세요. 총 일곱 가지 간편 인증서 중에서 가지고 있는 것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미 정지된 상태라도 넘어가는 경우가 있으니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시도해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인증을 마쳤다면 신규 개통과 선불 순서대로 유형을 골라주세요. 미리 유심을 준비한 경우 정보를 그대로 입력하면 됩니다. 팔구팔이 숫자가 포함된 총 열아홉 자리를 기입해주세요. 그 다음 생각해뒀던 요금제로 선택합니다. 보유한 신분증 정보를 토대로 상세 정보를 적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주세요. 주민등록증 발급 신청서도 가능합니다. 앞으로 사용할 번호를 예약하고 최종적으로 요금제와 유심 정보를 확인 후 접수를 완료합니다. 선불은 요금을 먼저 충전해야 이용할 수 있으므로 원하는 방식으로 삼분통신에게 알려주시면 세팅 및 관련 안내를 빠르게 도와드립니다. 평일과 주말, 공휴일 언제든지 당일 신청 및 사용 가능하니 여유로운 시간대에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관련 궁금한 점들이나 신청을 완료한 상태라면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